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다이와의 크로스파이어 삼천 번입니다. 이 릴은 이미 뭐 입문자용 릴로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모델입니다. 간단한 스펙을 말씀드리자면 기어비 오 점 삼 대 일, 무게 이백육십오 그램, 드랙력 최대 사 킬로그램, 쓰리 베어링이며 무게는 구형 트윈파워 삼천 번과 비슷합니다. 제가 소지하고 있는 시마노사의 이천오백 번 릴과 비교해도 무게는 크게 차이 나지가 않습니다. 외관도 펄이 들어간 짙은 그레이에 스풀에 금색이 더해져서 상당히 우수한 편인 것 같습니다. Made, made in 베트남이지만 특별히 어딘가 문제 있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. 박스를 열어보면 보증서가 있고 구매일로부터 일 년 이내 일 회 스풀을 제외하고 무상 수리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릴링하는 느낌도 준수한 편이고 외관도 훌륭해서 입문 또는 막 쓰는 릴이 필요할 때 구매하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다음에는 출조해서 사용하고 후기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피싱캠핑이라는 사이트에서 이만 구천오백 원, 택배비까지 해서 삼만 이천오백 원을 주고 구매했으며 거기서 시키니까 이런 릴 케이스까지 주시더라고요.